안녕하세요. 건강을 소개하는 남자 한남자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우유입니다. 모든 음식에는 건강에 좋은 최고의 궁합이 있고 나쁜 궁합이 있습니다. 몸에 좋은 우유도 궁합을 잘 맞춰 먹어야 합니다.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우유와 먹어야 하는 최고의 궁합 음식 두 가지와 나쁜 궁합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신과일입니다. 레몬, 오렌지, 자몽과 같은 신맛이 나는 과일과 우유를 함께 드시면 몸에 좋지 않습니다. 마트에 가서 우유 코너에 가보시면 딸기 우유, 바나나 우유, 초코 우유는 있는데 오렌지 우유, 자몽 우유, 레몬 우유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유 속 풍부한 단백질의 80%를 구성하는 카제인 때문입니다. 이 카제인 성분은 미네랄을 몸에 필요한 곳 구석구석으로 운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바로 이 성분들이 소화불량을 해결하고 위염, 위암을 예방해주는 것입니다. 이 카제인이 산성과 만나게 되면 서로 엉키면서 응고가 됩니다. 바로 이 과정을 통해 치즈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유를 먹게 되면 우리의 위 속에서 강한 산성의 위산과 만나면서 치즈처럼 덩어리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소화의 흡수 시간이 아주 길어지게 됩니다. 가뜩이나 위산과 우유의 단백질 덩어리를 소화하느라 힘든데 신과일을 함께 드시면 훨씬 더 큰 덩어리로 응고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소화 흡수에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면서 속이 더부룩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소화를 하지 못하고 장 속에서 체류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장내 환경이 나빠지면서 만성 소화불량으로 이어지게 되고 결국 대장염, 대장암 등의 정말 큰 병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장이 건강해야 아프지 않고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장은 제2의 뇌라고 불릴 정도로 장 건강은 우리의 뇌 건강의 척도입니다. 따라서 꼭 소화가 잘 될 수 있는 음식을 챙겨서 드시는 것은 건강을 위한 정말 정말 좋은 습관입니다.
두 번째, 생마입니다. 건강을 위해 마를 우유와 함께 갈아 꿀을 조금 넣어 챙겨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정말 주의해서 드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생마 속에 들어있는 수산염 성분 때문입니다. 이 수산염은 옥살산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생마 껍질을 손으로 만지면 간지럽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수산염, 즉 옥살산 때문에 간지러운 것입니다. 수산염이 몸속에서 칼슘과 만나면 뾰족한 모양의 결정체를 만들고 체외 배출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러면 체내에 그대로 쌓이게 되면서 온몸에 근육통을 일으키고 신장염, 요로결석을 유발하고 심각한 경우 신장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유는 고칼슘 식품으로 특히 위험한 조합인 것입니다. 결석이 있으셨던 분들은 우유와 생마를 함께 먹지 마시고 괜찮으시다면 생마의 껍질을 완전히 제거하고 반드시 식초물에 담가 두셨다가 소금으로 문질러서 중화를 시키고 난 후 흐르는 물에 여러 번 세척하시고 나서 드셔야 합니다. 또한 시금치에도 수산염, 즉 옥살산이 많기 때문에 우유와 함께 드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세 번째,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에는 우유에 부족한 섬유질이 풍부해서 함께 먹으면 좋다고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평소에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경우에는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고구마는 섬유질이 매우 풍부한 만큼 우리의 위장에서 오랜 시간 머무르게 됩니다. 포만감이 높아 좋지만 소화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음식이 충분히 소화되지 않고 위산과 잘 섞이지 않는 음식물이 위로 치밀어 오르는 생목이 오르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위산 역류가 심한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자색 고구마를 우유와 함께 드시면 몸에 더 안 좋습니다. 자색 고구마와 우유를 함께 드시게 되면 우유 속의 칼슘이 자색 고구마 속의 안토시아닌과 결합하면서 체내 흡수가 되지 않고 몸 밖으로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우유와 고구마를 꼭 함께 드시고 싶다면 두유나 저지방 우유 또는 오트밀 우유와 함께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지금까지 우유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우유와 같이 먹어야 하는 최고의 궁합 음식 두 가지에 대해 한 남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자입니다. 우유에는 거의 모든 종류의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지만 딱 하나, 비타민C가 부족합니다. 그런데 감자는 비타민C가 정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땅속의 사과라고 불리는 감자는 사과보다 무려 5배나 많은 비타민C가 들어있습니다. 또 감자의 좋은 성분들이 체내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비타민 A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유는 비타민 A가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우유와 감자를 함께 드시면 서로의 영양분과 비타민의 흡수를 극대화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영양적으로 완벽한 찰떡궁합입니다. 감자와 우유를 따로 챙겨 드셔도 좋고 함께 갈아서 감자 우유로 드셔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팔다리에 빠지는 근육을 짱짱하게 만드는 데에는 최고의 궁합이니 꼭 기억하셨다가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최고의 항산화 효과를 가진 1등 슈퍼푸드입니다. 특히 당분이 많지 않은 대신 수분의 함량이 높아 당뇨 환자들께 꼭 추천드리는 식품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과 베타카로틴과 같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항암 효과를 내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가득합니다. 우유 속의 유지방은 바로 이 항산화 성분의 체내 흡수율을 최고로 끌어올려줍니다. 또한 토마토 속에 함유된 비타민 K가 우유의 풍부한 칼슘이 체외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 체내로 모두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니 정말 우유와 토마토는 최고의 궁합입니다. 특히 토마토와 우유를 함께 드시면 골다공증 예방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으니 꼭 토마토와 우유를 함께 드시기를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나쁜 최악의 우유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우유 음식 두 가지를 한 남자와 함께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